비의 부모에게 30년 전 2300만 원을 빌려줬다가 받지 못했다는 주장하는 A씨 부부의 자녀 B씨가 비 아버지 태도에 분개했다. B씨는 29일 온라인 커뮤니티 보배드림에 B 측에서 낸 공식 입장에 대한 반박과 비 아버지 만난 후기라는 제목의 글을 남겼다. B씨는 27일 점심에 비의 아버지와 소속사 사장이라는 분이 저희 부모님을 찾아오셨다라며 비의 아버지는 우리에게 다짜고짜 왜 이제서야 나타났냐고 따졌다라고 말했다. 이어 그동안 저희 부모님께서는 하는 사람들이 올 때마다 비와 관련된 사실을 얘기했으나 아무도 들어주지 않았다. 비의 여동생도 찾아갔으나 폭언과 무시만 들었다. 비의 아버지가 시장에 들렀을 때 말했지만 자신은 모르는 일이라며 자박댔다라고 했다. 이어 만약 B 측에서 먼저 사과하는 말과 태도를 보여줬다면 우리도 B 측에서 요구한 대로 글을 내리고 좋게 마무리 지을 생각이었다. 그러나 B의 아버지는 오랫동안 빚을 갚지 않았던 것에 대한 책임은 제대로 인정하지 않았다. 소속사 사장과 B의 아버지는 오로지 돈에 대한 이야기만 했다. 돈을 지금 받을 거냐 안 받을 거냐, 지금 받지 않는다면 글을 쓴 것에 대한 모든 법적 책임을 물을 것이다. 그러니까 지금 돈 받고 끝내라는 식으로 협박 아닌 협박을 했다라고 덧붙였다. B씨는 마치 돈을 우리가 빌리고 안 갚은 것처럼 나와 어머니께서 충격이 컸다. 그래서 7,500만 원을 요구했다며 물론 큰 돈이지만 저희 부모님에게는 당시 원금 2,300만 원을 빌려줬다가 받지 못한 것에 대한 고통보다는 긴 시간 동안 직접 찾아가고 편지도 쓰며 노력했으나 받지 못했다는 사실 때문에 받은 정신적 고통이 컸다라고 토로했다. 이어 비는 사과는커녕 언론을 이용해 저희 부모님을 돈 때문에 싸우며 폭언하는 사람을 만들었다라고 분노했다. 이와 함께 B씨는 부모님과 B의 부모가 운영했던 떡집 간의 외상장부를 공개했다. 이어 명백히 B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같이 떡가게를 할 때 빌려놓고 언론에는 고인인 어머니와의 채무관계만 언급하고 B 아버지와의 채무관계는 쏙 빼놓고 공식 입장을 발표했다라고 지적했다. 이어 저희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다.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와 사과도 없이 30년 전부터 지금까지 우리 가족이 느꼈던 모멸감과 무시를 돈으로 때우려고 했던 비의 아버지와 B 측에게 공식적인 사과와 정확한 채무에 대한 변제 및 언론을 통한 매도로 인해 부모님이 받게 되신 정신적 피해 보상을 요구한다라고 말했다.
앞서 비의 소속사 레인컴퍼니는 28일을 통해 확인된 금액에 한해서는 아들됨 도리로 채무를 전액 변제하겠지만 계속되는 명예훼손에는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라고 밝혔다. 또 피해 주장 당사자분들은 B 측에게 가족에 대한 모욕적인 폭언과 1억 원의 합의금을 요청했다라고 주장했다. 토이스토리 방거.com.